안녕하세요. 하, 제가 좀 많이 마음적으로 힘들었는데 이제 마음을 잡고 또 새로운 그 길을 향해서 네, 다른 직업을 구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새로운 그것을 해서 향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숨이 턱턱 막히네 그냥. 아유 진짜. 근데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. 요 며칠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그래도 어, 우리 이게 작붕이가 온 뒤로 좀 복이 많았고 요렇게 또 소소한 복이 많았고 요 친구도 복이 많았기 때문에 나는 고기들한테 항상 그래요. 나는 보살님, 우리 진기보살님, 자붕보살님 이럽니다. 내가 넓은 집에 가서 진짜 넓은 어항에서 <coughs> 멋있게 꾸며놓고 얘네들을 화려하게 키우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꼭 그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. 네. 하... 하... 약간 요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사실 남자친구가 좀 도와준다고 했어요. 그 단달간에 다른 곳으로 취업할 때까지 그걸 도와주고 그런다고 합니다. 예. 아유, 나는 언제 그 사람처럼 그렇게 빛이 반짝반짝 나보나. 아유. 네. 내가 어 너무 힘들어요. 여러분들 지금 너무 힘들었고 회사에서 잘리고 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. 웹디자이너보다는 이제는 폭넓게 좀 시각을 가지고 다른 직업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얘네들이 이자 강폭 뭐 그런 거보다 더 큰 어항에서 크게 막 예쁘게 된 어항에서 헤엄칠 수 있도록 내 해주고 싶다. 예. 성공하게 이렇게 잘 된 사람들은요 보면은 나보다 훨씬 십 배, 이십 배, 뭐 몇천 배 노력을 했더라고요 보니까. 근데 그렇게까지는 되지 못하더라도 잘 돼보고 싶어요.
금붕어 작은 어항에 키우실 때 환수 자주 해주셔야 돼요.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환수 자주 해주니까 좀 활발해요. 네. 뻘뻘뻘거리네. 어, 그 얘는 밑에 지금 눈에 다크서클이 꼈지만, 네. 이번에 대운이 되게 좋다고 하니까 이번에 뒤로 갈수록 되게 잘 살고 돈을 엄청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. 내가 그렇게 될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네, 많이 베풀고 생명을 많이 구하고 착하게 사는 사람이 될게요. 여러분들, 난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. 얘들아, 아유, 고맙다. 함께하자. 얘도 얼마나 예뻤는데 우리 집에 와가지고 초라해졌어요. 네, 사실. 하...